자, 안녕하세요. 위대한 개미의 든든한 동반자 자이앤트TV 추동훈 기자입니다. 자, 오늘은 자이앤트TV 두 번째 출연이시죠. 존리 메리츠자산운용 대표님을 석 달 만에 모시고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주식투자 전도사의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시장 점검입니다. 자, 최근에 올해 주식시장에 와서 좀 횡보가 계속 길어지고 있잖아요. 이런 지겹기만 하는 횡보장에서 존리 대표라면 어떻게 주식 투자를 하는 게 맞다고 보시나요?
<laughs> 저는요, 주식 투자를 구십 년대 초부터 그러니까 삼십 년째 투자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사람들은 삼 개월을 못 기다려요. <laughs> 너무.
<laughs> 네.
그러니까 주식 투자의 삼 개월은요, 너무너무 짧은 기간이에요.
음. 음.
근데 난리입니다. 뭐 지겹다. 뭐. 근데 그래서 최근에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의 평균 보유 기간이 일주일이라고 그래요. 그건 투자가 아니고 그거는 이제 카지노에 간 거죠.
음.
쫄리면 돼지시던지.
삼 개월이 아니라 삼 년도 굉장히 짧은 기간이에요.
음. 네.
노준비인데 앞으로 이십 년 남았는데 삼십 년 남았는데 어떤 분 십 년 남을 수도 있겠죠.
음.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 없고요.
음.
기업이 일을 하니까 기업에 투자하고 오랫동안 기다리면 됩니다. 근데 아직도 그 많은 사람들은 주식 가격을 맞추는 걸 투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좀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음.
그리고 주식은 어, 내가 갖고 있어서 기쁜 겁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떤 A라는 주식을 갖고 있었을 때 나는 한 주가 되고 두 주가 되고 세 주가 되고 또 펀드도 마찬가지로 열 주 사고 이십 주 사고 그래서 십 년, 이십 년 갔더니 어, 내가 어떤 회사는 만 주가 생겼고 또, 또 배당도 주잖아요.
음.
또 세금 환급도 주잖아요. 그걸 꾸준히 모았더니 어, 내가 이만큼의 그 주식 자산을 모았다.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아, 너무 지겹다. 근데 앞으로 은퇴할 날이 <laughs> 십 년, 이십 년 남았는데 삼 개월은 못 기다리고요.
네.
그리고 사실은 따져보면요. 어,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에요. 올해 들어와서 코스피 보니까 한 십일 퍼센트 올랐어요.
그렇죠. 네네네.
그리고 굉장히 많이 오른 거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네. 그리고 내년에도 십일 퍼센트 오른다 그러면 또 내후년에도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오른다 그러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주식시장이죠. 근데 저는 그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게 한국이, 어, 주식, 그 equity culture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주식 투자하면 안 된다는 사람이 아직도 많아요.
음.
근데 그런 시장이 굉장히 좋은 시장입니다.
음.
어, 그리고, 어, 또 하나는 퇴직연금, 또 연금저축펀드라든가 이런 주식 투자 비중이 세계에서 꼴찌예요.
음.
그 많은, 제가 대략 계산해 보니까 약 천조의 돈이 지금 놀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국민연금도 한국 주식 비중을 놀리, 늘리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전반적인 그 주식에 대한, 어, 인식이 좋아지고 있다는 거는 이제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한국 코스피가, 어, 자연스럽게 막 올라갔다가 막 폭락했다 이런 게 아니고 꾸준하게, 어, 어느 해는 오 퍼센트 오르고 어느 해는 육 퍼센트 오르고 어느 해는 십 퍼센트 오르고, 이거를 우리가 만약에 실행이 된다 그러면, 어, 엄청난 그 부자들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요.
음.
최근에 어저께인가요? 신문에 났죠. 그 매경인가요?
네.
미국에 백만장자들이 많이 생기고 있다.
음, 네네.
퇴직연금을 통해서.
네.
정확하게 그겁니다.
음.
장기 투자하고요. 주식 투자를, 어, 반드시 해야 되고, 이제 저는 이제 그 퇴직연금을 통해서 먼저 해라. 연금저축펀드 무조건 하고, 그 다음, 그 다음에 그렇게 매일매일 주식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걸 신경을 끄는 게 좋고요.
음.
그러면은 저는 노후 준비는 저절로 될 거라고 봅니다.
음, 마켓 타이밍을 보는 투자는 지양해야 된다. 저번에 나오셨을 때부터도 항상 강조하셨던 말씀인데.
예. 아니, 절대로 그건 돈을 못 법니다.
아.
저는 백 퍼센트 돈을 못 벌어요.
어.
매일매일 핸드폰으로 보는 사람들은요, 일단 개런티합니다.
음, 그리고 삼 개월은 전혀 짧은, <laughs> 전혀 긴 기간이 아니다.
<laughs> 그렇죠.
삼십 년을 하셨던 고수께서 말씀하시는 건데.
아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주식 투자는 기술이 아니에요. 근데 자꾸 한국은 재테크라고 그러잖아요.
음. 네네.
제가 최근에 어떤 버스를 타고 가는데 어떤 모 증권사에서, 어, 버스에다가 그 광고를 했던데 주식 투자는 타이밍이다 이렇게 했었는데 마음이 아팠어요. 저건 주식 투자는 도박을 하라 이거랑 똑같은 얘기예요.
음.
저는 그거는 절대로 그런 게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는 내가 회장이라고 생각해라.
음.
회장님들이 주식 갖고 있을 때 샀다 팔았나요? 안 팔죠.
음. 그쵸.
그래도 부자가 됐잖아요.
음.
나도 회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할 겁니다.
음. 음, 투자자가 이 회사의 오너다. 이런 마음으로 이제 투자를 해라.
네, 그럼요.
이런 말씀이시죠.
네, 네.
자, 요런 횡보장과 더불어서 또 가장 주목받고 있는 게 사실 삼성전자거든요. 삼성전자는 이천이십 년부터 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엄청 많이 샀던 주식이고 존리 대표님께서도 강하게 추천했던 종목이셨습니다. 삼성전자의 투자, 지금도 계속 그런 투자 공식은 유지를 하나요?
아, 어, 삼성전자가 좋다 나쁘다를 여기서 좀 얘기하기 좀 그렇고요. 근데 이제 아마 티에스엠씨라든가 이런 거센 이제 도전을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슬기롭게 삼성전자가 극복해야 될 거로 생각하는 거고요.
음.
다만 삼성전자만 갖고 있으면 위험하겠죠.
음.
그러니까, 어, 자기 자산의 주식이 백이라고 그러면 십 퍼센트를 삼성을 갖고 있다든가 나름대로 그런 분산을 해야 되겠죠.
네. 네네. 음, 결국 분산 투자를 해서 삼성 역시 가지고 갈 좋은 종목이다.
네. 네.
이런 정도로 정리를, 백 퍼센트는 안 된다.
종목이지만 백 퍼센트 하는 건 곤란하다.
이런 말씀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자, 그리고 삼성전자, 뭐 카카오, 네이버 등 다양한 좋은 대장주 기업들도 있지만 결국에 사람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거, 그리고 좀 사고 싶은 거는 안 오르고 저평가된 주식이거든요. 그런 저평가된 주식을 고르는 방법, 그런 주식들은 어떻게 좀 찾는 게 좋을까요?
어, 글쎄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사람들은 주식을 고를 때 이 회사가 굉장히 좋다 나쁘다를 뭐를 먼저 보냐면 가격을 먼저 봐요.
음.
그래서 아, 이게 오를 것 같아. 차트를 보니까 백일선이 어떻고 뭐 구십일선이 어떻고 보니까 오를 것 같아.
음.
어, 그렇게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거는 순서를 좀 바꿀 필요가 있어요.
네. 음.
제일 처음에 해야 될 거는 그 회사의 감동을 받아야 돼요. 아, 내가 이 회사 주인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음.
어, 내가 이 회사 갖고 있으면 내가 너무 좋겠다. 내가 이 다음에 큰 부자가 되겠구나. 거기서 출발해야 되죠.
음.
그래서 그리고 그 회사가 갖고 있는 조건이 뭘까요? 뻔하죠. 예를 들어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건 경영진이 똑똑하거나 아니면 이 회사가 워낙 기술이 뛰어나서 경쟁자가 나오기 힘들어요.
음.
아니면 엄청난 확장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게임 같은 경우 좋은 예죠.
음.
게임주 같은 경우 한번 개발하면 손님들이 와서 돈을 주잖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큰 공장을 짓거나 하지 않아도 부가가치가 굉장히 높은 산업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아니면 굉장히 많은 어, 투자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는 누가 새로 들어오기가 굉장히 쉽지 않죠.
네. 음, 그쵸.
어, 이제 그런 경우도 하나의 좋은 예죠.
음.
진입장벽이 어려운 거. 아니면 어, 이런 경우도 있죠. franchise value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 맥도날드라든가.
네.
그거는 누구나 다 브랜드만 보면 믿고 들어가서 사 먹잖아요.
음.
그런 기업도 갖고 싶은 주식 중에 하나죠.
음.
아, 내가 이런 주식 갖고 싶다. 근데 이제 갖고 시, 갖기 싫은 회사는 어떤 걸까요? 경영진이 좀 이상하거나 또 아니면 누구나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이런 얘기 어떻게 들을지 모르지만 예를 들어서 내가 돈이 있는데 노래방 같은 건 안 하겠죠.
음.
왜냐하면 노래방이 잘 되면 옆에 막 들어올 수가 있잖아요.
네.
기업도 마찬가지로 진입장벽이 낮은 거라 그러죠.
음.
그런 경우는 좀 피하는 게 좋겠죠.
피하는 게 좋다.
그러니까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는 피하는 게 좋, 좋은 거죠.
결국에는 음.
음.
결국에는 이런 기업들은 감동받을 수 있는 회사를 찾아야 되는데, 네.
그렇죠. 내가 갖고 싶으냐.
네.
근데 거기서 출발했는데 이제 찾았어요. 예를 들어서.
네.
아, 나 이거 이 회사 갖고 싶어. 너무너무 좋아. 이 회사가 너무 잘 될 것 같아요.
네네.
보니까 실제로 매출액도 과거 십 년 보니까 꾸준하게 올랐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가격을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야, 가격이 너무 비싼 건가 싼 건가.
음.
근데 너무 비싸요. 그러면 아, 조금 보류할 수도 있고, 비싸지만 앞으로 미래를 봤을 땐 어, 이게 비싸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이제 우리 테슬라 같은 게 좋은 예죠.
네.
사람들이 왜 테슬라를 저렇게 칠백조의 자산을 보고 살까? 그거는 앞으로 지금은 어, 테슬라가 파는 그 자동차 대수가 얼마 안 되지만 앞으로는 만약에 전 세계 시장에 이십 퍼센트를 테슬라가 가져간다.
네.
그러면 이건 대박이겠죠.
음.
그런 거예요.
음.
그건 판단에 맡기는 건데, 근데 똑같은 펀드 매니저도 어떤 사람은 사, 어떤 사람은 팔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어떤 주식을 소유하는 거는 어떤 그 테크닉이 아니라는 얘기죠. 철학이고, 그 다음에 너무 재밌잖아요.
음.
내가 이 회사를 갖고 싶으니까. 우리 아이들한테 우리 디즈니랜드 주식을 갖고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그죠? 그렇게 출발하는 게 성공적인 거고 훨씬 즐거울 수가 있고요. 근데 가격이 하락이 오더라도 나한테는 큰 문제가 안 돼요. 난 내일도 살 거거든요.
그렇죠.
네.
음. 계속 장기적으로 볼 거라면은 당장의 순간의 변동성에서 너무 흔들릴 필요가 없다. 이런 말씀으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네, 네.
그렇다면 신경 쓰지 않고 삼 년 이상 묻어줄 주식, 섹터나 테마 이런 걸 좀 보고 계신 또 그런 게 있으신지요?
예, 예, 예. 삼 년이라는 거는 굉장히 짧고요.
음.
저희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알겠지만 삼 년 전하고 거의 똑같아요.
네네.
네.
음, 좀 더 길게, 그리고 금방 말씀하신 같이 갈 수 있는 기업 중심으로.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갖고 있는 주식은 어떤 경우는 칠 년, 어떤 경우는 십 년, 어떤 경우는 전혀 안 팔아요.
음. 음.
중간중간에는 좀 실망스러울 수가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그냥 그게 가장 돈을 벌 수 있는 유일한, 유일한 겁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음.
현재 비트코인 열풍이 엄청나게 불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주식 예수금보다 지금 비트코인 투자액이 더 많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이 현상에 대해서 대표님은 좀 어떻게 보시고 비트코인의 전망을 좀 어떻게 보시는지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음. 우리가 주식에 투자할 때는 회사의 가치가, 회사가 자산이 있잖아요.
네.
또 회사의 어떤 특허도 있을 거고, 또 회사의 기술력도 있을 거고, 또 회사가 갖고 있는 직원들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자산이 많아요.
네. 네.
그래서 대강 봤을 때, 아, 이 회사의 가치는 어느 정도 되겠구나, 감이 잡히죠.
음.
그러면 주가가 하락했을 때, 아, 이때가 더 살 타임이 왔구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어, 그 회사의 매력도를 알 수가 있는데, 저기 가상화폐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네.
예를 들어서 이게 오천만 원이 맞는지, 천만 원이 맞는지, 이천만 원이 맞는지 그런 기준이 있을 수가 없거든요.
<laughs> 네. 음. 음, 네네.
근데 가격이 오르는 이유는, 어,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거예요.
음.
내가, 어, 이걸 가져야 되겠다. 그래야 내가 돈을 벌겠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돈이 몰리게 되니까 가격이 올라가는 건데, 그래서 제가 이걸 사라 말라 얘기하기보다는, 어, 정말로 그 이렇게 막 빚을 내서 투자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
네. 네. 네.
근데 다만 어, 내가 전 재산의 한 이 퍼센트 정도 투자해 볼까?
음.
그 정도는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어, 이걸 빚을 내서 투자한다든가 내 전 재산을 내서 투자한다든가 그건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정말 존리 대표님, 투자의 달인이신 대표님도 잘 분석이 안 될 정도로 비트코인 판은 좀 아직은 어려운 판이긴 하지만 그런 사람들의 이제 가져야겠다는 욕심 그리고 생각들이 이렇게 좀 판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거라서 좀 더 예의주시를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다, 다른, 어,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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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그렇죠. 네, 예, 맞아요. 예. 음. 남들이 다 좋다고 몰려갈 때는요, 대부분 실패로 갈 수가 있어요.
아하, 굉장히 좀 큰 뜻이 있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음. 네. 주식도 마찬가지고 모든 자산이 그래요.
음.
어떤 맹목적으로 하는 거를 따라갔다가는 나중에 낭패를 볼 수가 있다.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